안녕하십니까. 시원하게 불어오는 가을 바람과 함께 늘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한 날 되세요. 벌들이 꽃에 앉아 꿀을 따간다고 그 꽃이 시들어가는 건 아닙니다. 빛은 나누어 줄수록 더 밝아지고 꽃은 꿀을 내어 줄수록 알찬 결실을 맺게 됩니다. 자신의 것을 잃지 않으면 누구에게도 나누어 줄 수 없고, 또한 자신을 나누지 않는 사람은 시간과 함께 어둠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스쿨존에서는 차를 업고 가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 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최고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